행복한 금요일 예품매일말씀 함께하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성경은 사도행전 이십 장인데요. 여전히 바울의 사역에 복음이 왕성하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동일하게 바울에 반대하는 세력 역시 막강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좀 주목하기 원하는 것은요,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기 전에 밀레도라는 곳에서 에베소에 있는 교회 장로들을 초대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설교를 하고 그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며 굿바이를 하는데요. 이 내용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특별히 목회자인 저에게 시사하는 바가 컸습니다. 바울이 그동안 자신이 어떻게 사역했는지를 나누고 이제 성령에 이끌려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우리가 다시 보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데, 그 말을 듣고 서로 무릎을 꿇고 함께 기도하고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며 크게 웁니다. 그러니까 서로 삶을 나누며 진하게 연결되어 있는 형제의 전우의 약간 소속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아마 신앙생활 하면서 그런 적 있으셨을 거예요. 저 사람 좀 같은 예배 안 드렸으면 좋겠다. 저 사람 좀 다른 교회 가면 좋겠다 라고 계속 생각했는데 진짜 다른 예배를 드리거나 다른 교회를 가는 거예요. 그럴 때 막 너무 행복하고 좋고 이런 경험 혹시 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이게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이기도 하죠. 목회자가 저 성도가 나를 너무 불편하게 하는 거예요. 특별히 타이틀이 있는 분들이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죠. 아, 이분 좀 그냥 사역 좀 내려놓으면 좋겠다. 이분 좀 그냥 좀 다른 교회 가면 안 되나? 하는 마음이 있거나, 성도 역시 아, 이 목사님은 설교 좀 안 하면 안 되나? 이 목사님하고 같은 팀에서 사역하기 싫은데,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바울이 이 밀레도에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거의 한 이십칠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그 먼 곳에서 사람을 불렀음에도 바로 달려오고 함께 형제애를 나누며 눈물을 적시며 서로 부둥켜 안고 위로하고 축복하고 기도하기로 다짐하는 이 모습이 너무나도 은혜스러워 보였습니다. 저 역시 지금까지 사역하는 동안 거쳐온 교회들 가운데 때로는 이런저런 힘든 일도 있었고 어려웠던 것도 있었지만 지금 돌아보면 너무나도 은혜롭고 감사한 것은 늘 좋은 성도님, 기도해 주시고 섬겨주시는 함께 동역할 수 있는 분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바울과 에베소 장로님들처럼 교회를 이미 떠나온 이후에도 함께 연합하며 기도하고 안부를 묻는 아름다운 관계들이 남아 있다는 거죠. 예품교회는 이제 일 년이 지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관계가 계속해서 잘 build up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목회자의 안부를 묻고 목회자는 성도의 삶을 살피며 함께 기도하고 연합하는 것, 우리 함께 아름다운 예수님 마음 품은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예품매일말씀 함께 하시는 모든 여러분 역시 삶에서 그리고 각자 섬기고 있는 교회에서 이런 아름다운 공동체, 예수님의 마음을 품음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이런 교회 공동체, 가정 공동체, 속한 공동체를 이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럼 오늘도 샬롬입니다.